Uh-oh. 하나, 둘, 셋, 넷.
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가 디 오십삼 번이네요. 여기도 좋다.
여기도 좋다.
여기?
응.
어, 여긴 디 오십이다. 여기도 좋다. 프라이빗하다. 프라이빗하다. 잠시만. 여기는? 여기도 넓네. 디 오십일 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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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리도 있네.
어. 여기도?
응.
여기는 조금 작긴 한데 디 오십 번이네. 아니네.
뭐?
크네.
뭐?
아니야.
뭐?
어?
뭐야?
아니, 여기도 좋아.
그래, 하나, 둘, 셋.
응, 여기가 관리동이고. <laughs> 어.
아빠, 아빠, 아빠. 응?
어? 아, 캠핑장 엄청 크다.
아빠, 다리가 붙다.
어?
하나, 둘, 셋.
<laughs> 아, 근데 여기 아빠가 물이 없어서 걱정했는데 약간 시냇물 같은 게 있긴 하다.
놀이터. 어. 어.
저기도 물소리 들리더라고. 저쪽에, 저쪽에 있나 봐. 어, 나중에 볼 수 있을 것 같아.
어? 나중에 볼 수 있을 것 같아.
응. 이렇게 데크 있는 것도 있고. 우와.
사장님이 나중에 물보도 있대.
응. 일로 가보자.
아!
일로 가보자, 일로 가보자.
우리 놀이터 가자.
어, 일로 갈 수도 있어.
놀이터.
응. 여기는 디 삼십칠 번인데 데크가 있네.
놀이터 가라.
로또 갈 거야.
언제 놀이터 오니 언제.
디 삼십육 번. 와, 여긴 데크 엄청 크다. 여기가 디 삼십팔 번인가 봐. 어, 조심하세요.
양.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셋.
디 사십 번. 디 삼십구 번.
하나, 둘, 셋.
사십일 번.
이거 던진다, 바지.
응.
하나, 둘, 셋. 하나.
네, 조심하세요. 여기가 디 사십 번이네. 어? 가는 길이 없나?
아, 나는 이 없나? 나무 하나 우리가?
잘못 왔나? 어? 일로 갈 수 있을까? 못 갈 것 같은데.
내려가도 있을까?
안 될 것 같아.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응.
응? 아, 저기 가는 길이 있나 보다.
우리 다리, 우리 다리 올라와서 한번 사장님한테 물어보자.
그래, 여기 갈 수 있나 봐.
응.
개수대 화장실 가는 길.
우리 다리, 다리, 어디, 어디 가자.
어디?
우리 다리 내려가자.
아니, 일로 가면은 놀이터 갈 수 있는데?
계단이 많네.
계단이 많네. 여기도 데크도 있고.
오늘은 놀이터가 없어.
놀이터?
응.
일로 밑으로 가면 있을 거야. 여기 재벌 있는 곳. 화장실 개수대.
그리고 놀이터.
음, 여기 나무 그늘이 엄청 많아가지고 여름에 엄청 시원하다, 그치?
어. 응.
와, 여기 이쁘다, 그치?
완전 좋다요, 응.
여기 투명자리도 이렇게 크게 있고 나무도 예쁘다, 그치?
나, 나, 나무도 예쁘다. 응. 희나, 희나무 같은 나무 같아.
<laughs> 그래?
응.
여기 깊숙한 곳에도 있나 봐. 저기 한번 가볼까?
어. 아니, 놀이터.
여기 갔다.
놀이터.
알았어.
놀이터 가자. 아, 나지.
응, 저기 놀이터야.
너리 큰 놀이터야?
응. 와, 이쪽 안에도 엄청 크고 잘 돼 있다. 저거 봐, 수연아. 돌도 엄청 크다, 그치?
응.
가보자, 가보자. 놀이터 가보자.
들어가야 되나 봐.
나도.
그렇지? 그렇지? 후이자, 으이자.
음, 다행이다.
여기가 삼십사 번, 삼십오 번인데 아빠가 여기 예약하려고 했거든? 여기 예약했거든? 근데 여기 너무 멀다고 여기 사장님께서 딴 데도 옮겨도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평일에 아무도 없어서 그래서 우리 아까 거기 텐트 친 거야.
우리, 우리가, 우리가 담긴 다리 돌아가자.
그럴까?
응.
아, 여기 되게 넓다.
어?
디 오십칠. 아, 두 팀에서 사용하는 데인가 봐. 디 오십오. 어? 여기 우리 자리다. 이제 갔다. 어? 정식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사장님. 이렇게. 여기도 돈 받나요? 네. 와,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팔고. 매점에 과자가 많네.
아이스크림, 나 아이스크림 먹고, 있- 아빠 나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그래? 그럼 우리 샤워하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갈까?
응. 응.
그래.
나 딸기.
딸기 아이스크림?
어.
알았어. 어, 여기 뭐지? 아.
어, 야기, 아빠 여기 로봇이야, 로봇.
로봇. 씻으러 가자. 와, 샤워장이네. 샤워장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어?
왜?
화면이 왜 이러지? 와, 샤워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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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우리 샤워하고 딸기, 아이스크림 두고 타올까?
어. 어. 응. 응. 응.
이따구,
다시 이제 끝!
이따구.